송은 미술대상전 방문기고요. 이 미술상이 제정된 때가 2001년도여서 올해가 21회째라고 해요. 송은 미술대상은 올해 좀 큰 변화가 있었는데, 일단 송은 문화재단의 메인 그 전시장이 신사옥으로 이전했죠. 그래서 신사옥에서 열린 첫 번째 송은 미술대상이고, 이 신사옥은 직각삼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의 건축사무소에서 40년간 듀오로 활동하고 있는 헤르조그 앤 드메로, 한 사람이 좀 무섭게 생겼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설계한 건축물이고, 국내에선 이 두 커플 건축가가 설계한 최초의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송은문화재단의 메인 전시장 이름이 원래 송은아트 스페이스였죠. 근데 이번 전시장을 제가 찾으려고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접속이 안 돼요. 자세히 봤더니 뒤에 송은 아트 스페이스에 아트 스페이스를 뺐더라고요. 그러니까 송은. 또 다른 변화, 미술관 관람객이 주차를 받지 않더라고요. 예전에 송은아트 스페이스에서는 주차하는 게 쉬웠거든요. 주차를 받지 않는다라고 해요. 신사옥 개관전은 올해 9월 달에 이 두 건축가의 이름을 딴 전시로 일부 신사옥 개관전이 열렸는데 전 그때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사옥 개관전 2부에 간 건데 그 2부가 송은 미술대상입니다. 송은 미술대상의 또 다른 대단히 큰 변화. 송은 미술대상이 원래 올해 작가상처럼 후보자 4명을 뽑은 다음에 그 전시 기간 중에 대상자 1명을 발표했죠. 근데 올해 전시장에 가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작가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후보자가 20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5배가 많은 거죠. 또 다른 변화가 있는데 뭐냐면 전시장 안에 작가 이름이 안 적혀 있어요. 그래서 벽하고 바닥에 놓인 작품에 작가 이름이 전혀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도우미한테 물어봤더니 전시장에서 나눠주는 요 종이 그 맵이 있는데 이걸 보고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관람의 가독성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전시에 대한 논평도 좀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종래 4명의 후보 작가를 냈을 때는 제가 한 몇 번 유튜브에서 다룬 적이 있었죠. 게다가 작가한테 주어진 공간하고 작업이 많았기 때문에 그때는 논평을 간단하게 했는데 이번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후보 작가들이 많아서 각 작가마다 에게 배당된 전시 공간이 많지 않고 출품 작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개별 평가가 어려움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같이 간 친구랑 얘기했던 몇몇 작가들에 대해서만 짧게 논평을 할게요. 논평을 하지 않은 작업이 뭐 함량 미달이라거나 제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뜻은 전혀 아니에요. 아무래도 제가 작업을 이미 여러 번 봤던 작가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2층에서 박광수란 회화가가 있죠. 대상하고 배경이 한 화면 안에서 중첩되는 검정 라인으로 그리는 작업을 했던 작가죠. 그래서 단지 하나의 줄, 하나의 점 만으로 화면을 채우고 스토리도 비워놨는데도 불구하고 완벽감을 주는 그런 새로운 회화를 낸 작가죠. 근데 이번에 컬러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사람이 맞나 하고 왔는데 그 사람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김은형. 제가 김은형 작업을 처음 본 게 2012년도 OCI 미술관에서 무소르그스키 전람회 그림에 영향을 받아서 작업을 냈다라고 해가지고 봤어요. 근데 이런 배경 지식이 없이 봐도 작업이 새로웠습니다. 왜냐면 동양화 전공자인데 흑백톤으로 작업을 했고 만화도 아니고 입체도 아니고 평면도 아니고 하지만 만화이기도 하고 입체이기도 하고 평면이기도 한 작업을 해서 재밌게 봤고 그 작업의 연장선의 작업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3층에서는 심래정, 짧게 구성된 애니메이션 작업으로 원래 유명한 작가죠. 근데 이번에는 주어진 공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애니메이션 작업을 내지는 않았어요. 김인배, 김인배는 전통적인 조각 장르를 과감하게 변형시켜서 유쾌한 모양새로 만드는 조각가죠. 저는 이 작가 작업을 좋아하는데 종래의 그런 작업이 아니라 드로잉하고 육중하지 않은 재료를 갖고 작업을 냈어요. 그래서 조각 같지 않은 조각 작업을 이번에 냈고요. 그 다음에 미술이란 시각적 결과물이 세상에서 통용이 될 때 보통 말하고 글에 의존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출품작을 보니까 작품이 있는데 그 외국 그 유명한 회화 작업이야. 작품 제목이 그래서 없는 그림인데 뭐 이인로의 작품도 있고 이경석의 작품도 있고 박제가의 작업도 있는데 정약용의 작업도 있고 그 작업의 공간을 비워두고 그 부분을 텍스트로 채운 작업이에요. 이건 직접 봐야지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잘 알 수 없는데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작품 해석의 과유불급, 작품의 존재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말과 글에 의존하는 그런 현상을 풍자한 작업처럼 전 보였어요. 작가 의도가 설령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이처럼 미술에 대한 메타적인 작업은 관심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끝으로 그러니까 지하 2층 최병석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맵을 잘 볼 줄 몰라서 최병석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팽팽한 도미노의 긴장감으로 끈, 동, 돌처럼 이렇게 간단한 재료로 긴장미를 살린 조각 작품이 하나 있었어요. 이 작업도 재밌게 봤고요. 그리고 권아람, 네, Walls란 작업인데 전멸한 LED 패널을 놨는데 그 LED 패널이 계속 바뀌어요. 근데 어떤 것도 방영하지 않는 스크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형상도 없고 메시지도 없어요. 근데 형상도 없고 메시지가 없는 게 요즘에 작금의 미디어 환경이기도 하고 미디어 소비 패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런 단조로운 영상으로 재현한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고, 그리고 1층에도 어떤 조각 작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거 논평 없이 제가 지나간 작업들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마음에 들지 않았다거나 뭐 함량이 떨어졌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저한테 좀 익숙했던 작업들에 대해서 논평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송은에게 부탁을 드리면, 저야 자전거로 이동하기 때문에 주차장이 솔직히 필요하지 않는데 전시장 방문자에 대한 주차 문제는 어떻게 좀 해결해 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에는 친구 차 얻어 타고 갔다가 주차 안 된다 그래서 골목길에 불법 주차하고 전시를 봤습니다. 그 다른 무엇보다 전시장 벽이건 바닥에 작가에 대한 크레딧을 어떻게든지 좀 적어놨으면 좋겠어요. 가독성이 좀 떨어집니다.
10분짜리?